하나, 둘, 셋!
One in a million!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네, 여러분, 오늘 저희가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는데요.
네, 어떤 소식인지 궁금하시지 않아요?
궁금해요.
네, 바로바로 6월 8일 저희 JYP 공식 온라인 스토어 집샵이 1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.
오!
그 소식을 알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났다고요?
네, 벌써 1주년이 되었다고 하네요.
네, 그래서 집샵에서 6월 한 달 내내 릴레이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
네, 정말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하니 우리 원스들도 참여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우리 원스들도 집샵에서 방문해서 꼭 다양한 혜택 받아가세요.
네, 그럼 앞으로도 저희 집샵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
지금까지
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